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는 것처럼 제자는 스승의 거울입니다. 이 경영 컨설턴트인 홍승환 작가가 쓴 책 가운데 스승이 필요한 시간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스승은 거울이고 등대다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거기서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거울과 등대는 둘 다 비추기와 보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거울은 나를 비추고 등대는 앞을 비춘다. 거울을 통해 나를 보고 등대를 통해 미래를 볼 수 있다. 존경을 의미하는 영어 respect는 다시라고 하는 뜻의 re와 본다라는 뜻의 spect의 합성어이다. 한 인물을 스승으로 삼은 것은 존경하기 때문이다. 존경은 스승을 보고 또 다시 보는 것이다. 그리하여 스승을 통해 나를 재발견하고 내 삶을 조망할 수 있다. 참 의미 있는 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처럼 스승 없이 성장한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성장에 밑거름이 되어주신 많은 스승들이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한 스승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남유다 왕국의 제8대 왕이었던 요아스 왕의 스승이었던 여호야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 복잡한 이스라엘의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제가 그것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은 이 제1대 사울 왕을 시작으로 왕정 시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대 다윗 왕, 3대 솔로몬 왕까지 통일 왕국이 지속되어 오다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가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할 때까지 약 420년간 분열 왕국의 역사가 지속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잘 설명만 들으면 잘 못 알아들으실까 봐 표를 제가 간단하게 그렸는데, 이 남북 왕조를 통틀어서 가장 나쁜 대표적인 왕 하면 아합입니다. 그리고 바알 숭배로 이스라엘을 어려움 가운데 빠뜨렸던 사악한 왕비 하면 바로 아합의 그 왕비 이세벨을 꼽습니다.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이 통치를 할 때 남왕국 유다의 왕은 누구였냐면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왕이었어요.
이 여호사밧이 참 훌륭한 왕인데 다른 건 다 잘했는데 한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북왕국 이스라엘과 군사적 우호 관계를 맺고자 사돈을 맺었어요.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를 결혼을 시켜요. 그리고 그 두 사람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아하시야 왕입니다. 그런데 아하시야가 통치할 때에 북이스라엘 왕이 병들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문병을 갔다가 거기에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이 남왕국 유다에 있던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들어요. 그런데 이 아달랴가, 그러니까 대왕 대비마마죠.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살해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무슨 짓을 하게 되냐면 바로 그 자리에서 아하시야의 아들들, 다시 말해서 그의 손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라고 하는 사람, 그 부부를 통해서 왕자 하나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 다윗 왕가를 이어가게 하셨는데, 이처럼 여호야다는 바로 그에게 거울과 등대가 되어준 스승이 되었고, 더 나아가 예수님을 닮은 스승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왕의 스승이었던 여호야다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들 자신도 우리들의 자녀, 또 우리가 가르치는 학생, 제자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닮은 스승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 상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아멘. 여러분, 아무리 이 권력욕에 눈이 멀어도 그렇지 자기 친손자들을 그렇게 다 죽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인지상정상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자기가 부모일 때는 너무너무 정말 먹고 살기 힘드니까 아이 예쁜 줄 모르고 그렇게 살다가, 그랬어도 이제 손자, 손녀, 손주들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물고 빨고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내 새끼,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달랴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사람이기에 이런 끔찍한 일을 벌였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아달랴가 꼭 이 왕이 되고 싶은 권력욕 때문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장면을 기록한 역대하 22장 10절 말씀을 보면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그랬거든요.
이 아달랴라고 하는 여자가 왕이 되려고 왕의 자손들을 다 죽여버렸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궁극적인 이유였습니다. 다윗 왕가를 멸절시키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다윗의 씨를 모두 진멸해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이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사무엘하 7장 16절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할 뜻을 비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는 않으셨지만 그 마음이 너무 귀해서 하나님이 감동받으시고 다윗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약속은 다윗의 가문만을 위한 약속이 아니에요. 이 약속을 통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구속사적 의미가 들어있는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탐욕과 권력욕에 불타는 한 여자의 만행이지만 영적인 차원에서 이것을 본다면 사탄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정면으로 막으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를 정면으로 대적하는 영적 위기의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없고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가로막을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살벌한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한 선한 여인을 준비하셔서 그 왕자 중에서도 가장 어린 핏덩이 하나를 빼돌려서 살려서 6년 동안이나 성전의 은밀한 곳에서 숨겨서 양육하게 하십니다. 그 아기를 성전의 그 은밀한 장소에 숨겨서 6년 동안이나 양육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그 여호사브앗의 남편이 대제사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바로 요아스의 스승이 될 대제사장 여호야다였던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한치의 오차도 실수도 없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그 일하심 앞에서 전율이 느껴졌어요.
하나님은 기가 막힌 섭리를 통해 그 상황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야말로 최악의 위기를, 사탄을 도모를 비웃는 통쾌한 승리로 바꾸시는 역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는 그런 위기 상황 앞에서도 개입하시고 일하셔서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고 감당할 수 없어 보이는 위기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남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유행가 가사 같은데요. 정말 맞아요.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 가운데 허락하신 만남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이 만남의 은혜들이 있어요. 부모와의 만남, 형제와의 만남, 배우자와의 만남, 또한 내 인생을 바꿔놓은 스승과의 만남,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숨겨두셨다가 결정적일 때에 허락하신 소위 인생 만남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특별히 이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그 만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만남의 대상들에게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성숙한 신앙 인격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어린 요아스의 스승을 삼으시고 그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정말 이 여호야다는 어린 요아스에게 거울이 되고 등대가 되는 스승이었어요. 역대하 22장 12절 말씀을 보면 요아스가 성전에서 숨겨져서 양육받는 그 6년 동안 그들과 함께했다 그랬습니다. 여호야다와 여호사브앗 부부가 이 어린 아기 요아스를 정말 자기의 친자식처럼 부모가 되어 그 아이를 양육하고 함께하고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함께하면서 동행하면서 뭘 했느냐? 그들이 친히 몸으로 삶으로 그들을 가르쳤습니다. 한마디로 모델링 교육을 그에게 시킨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성전 제사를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요아스가 성전에 숨어서 자라는 동안 맨날 보고 자라는 게 뭐였겠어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나중에 왕이 돼서도 이 성전 수리할 뜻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항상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아스가 성전에서 숨어 지냈던 그 6년이라는 시간은요, 바깥에서는 이 악녀 아달랴가 유다를 통치한 그런 기간이었어요. 여러분, 이 기간이 얼마나 괴로운 기간입니까? 나라는 악녀의 손에 넘어가 있죠. 또한 요아스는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숨어서 숨도 제대로 크게 못 쉬면서 지내는 그야말로 고통의 시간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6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그가 머물렀던 그 성전의 은밀한 장소는 이 요아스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영적 인큐베이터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스승인 여호야다는요, 자기 자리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 당시는 제정일치 시대거든요. 제정일치 시대의 대제사장은 왕에 버금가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더더군다나 당시 대제사장은 군사를 거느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혼란한 정국에 그 권력과 힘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자기가 왕의 자리를 꿰어차고 들어앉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니, 왕의 타이틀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어린 왕을 앞세워놓고 뒤에서 나라를 섭정하는 그런 권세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실한 사람이었고, 그의 사명 앞에 신실했고, 그의 자리와 위치 앞에 신실한 사람이었는 줄 믿습니다. 또한 그는 섬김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6년 동안 정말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총동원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요아스가 어서 속히 조금이라도 더 자라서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백성들을 규합하고 군대를 규합해서 마침내 이 요아스가 7살 되던 해에 왕의 자리에 즉위를 시킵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면류관을 씌우고 여호야다가 자기 아들들과 함께 그 어린 왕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여호야다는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영광 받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한 모든 영광은 어리지만 그 요아스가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여호야다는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그가 섬김의 본을 통하여 영적 감화를 주는 스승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또한 교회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사회에서 신앙 인격의 본을 보임으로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직장의 동료들에게, 이웃들을 또한 감동시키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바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15절 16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이 두 구절은 이 영적 스승 여호야다의 마지막 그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호야다의 죽음을 기록한 이 두 구절에는 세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가 장수했다는 것이에요. 둘째는 그가 건강하게 천수를 누렸다는 것. 셋째는 왕이 아닌데도 그가 죽은 후에 왕의 묘실에 장사되었다. 다시 말해서 왕 취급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야다는 130살을 살았습니다. 장수했죠. 그렇지만 오래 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는 날 동안 건강하게 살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었다. 천수를 누리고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복된 죽음이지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믿음의 인물들, 사명의 사람들의 마지막 그 아름답고도 멋진 모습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아브라함도 170세를 살았고 기운이 다하여 자기 백성들에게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야곱은 147세를 살고 기운이 진하여, 다시 말해서 기운이 다하여 그 열조들에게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세는 120세를 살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참 놀라운 것은 신명기 34장을 보면 그 연세에 느보산에 오를 만큼 기력이 좋으셨고 또 그때까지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나는 우리 교회의 어르신들이 이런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스승이 받게 되는 또 하나의 축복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가르침을 통해서 영적으로 건강하고 바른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스승으로서 여호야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이 다윗 가문의 멸족의 위기 가운데에서 요아스를 살려내고 그를 신앙으로 바로 양육하고 마침내 좋은 왕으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왕의 자리를 차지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영광 받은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사명을 그는 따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라고 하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이 크리스찬 작가 브루스 윌킨슨의 또 하나의 저서 배우는 이의 7가지 법칙에 이런 실화가 실려 있습니다. 한 초등학교에 테디 스텔러드라고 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학교에도 공부에도 통 관심이 없고 정말 지독한 냄새가 나는 옷에 늘 헝클어진 머리를 하고 또한 생기도 없는 그런 눈을 하고 그래서 어떤 친구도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환경적으로 불우한 환경 가운데 있었는데 초등학교 2학년 때 어머니는 치료가 불가한 중병을 앓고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그러다가 2년 만에 초등학교 4학년 때 그 어머니가 그만 세상을 떠나버리고 아버지도 그 자녀들을 돌보지 않고 방치해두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그해 크리스마스 때에 아이들이 선생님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해 와서 교탁에 올려놓는데 이 테디라고 하는 아이도 뭔가 이 종이봉투에, 구깃구깃한 종이봉투에 뭔가를 담아서 선생님 앞에 드렸습니다. 선생님은 그 종이봉투를 열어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거기에는 알이 절반이나 빠진 촌스럽게 짝이 없는 모조품 다이아몬드 팔찌와 반쯤 쓰다만 향수병이 그 가운데 들어있었어요. 아이들은 테디의 선물을 보고 저마다 낄낄거리며 웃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학생들 보라는 듯 그 팔찌를 손목에 끼고 그 향수를 뿌리면서 향이 참 좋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테디가 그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사실 그 팔찌와 그 향수는 우리 엄마가 쓰던 것인데요. 선생님이 그 선물을 받고 좋아하시니까 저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다 돌아간 후에 이 탐슨이라고 하는 여선생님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불쌍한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이 탐슨 선생님은 단순한 지식을 가르치는 교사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은 스승이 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특별히 그 학습의 진도가 부진한 아이들에게 특별히 더 신경을 쓰는 좋은 교사로 변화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이 아이들이 졸업을 하고 테디와의 연락이 끊겼는데 어느 날 이 테디에게서 편지가 한 통 날아왔습니다. 친애하는 탐슨 선생님, 저는 오늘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었는데 제가 저희 반의 2등으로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선생님께 알려드리고 싶어 편지를 띄웁니다. 사랑을 보내며 테디 스텔러드 드림. 그리고 또 4년 후에 그에게서 또 편지가 한 통 날아왔습니다. 친애하는 탐슨 선생님, 저는 오늘 대학교를 졸업하게 되었는데 전교 수석으로 이 대학을 졸업하게 되어 이 기쁨을 선생님에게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서 편지를 띄웁니다. 테디 스텔러드 드림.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 4년 후에 또다시 그 친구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사랑하는 탐슨 선생님, 오늘부로 나 테디 스텔러드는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선생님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 27일은 제가 결혼하는 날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살아계셨더라면 앉아 계셔야 할 그 자리에 선생님이 와주시겠습니까? 저희 아버지도 작년에 세상을 떠나시고 이제 저에게 남은 가족이라고 하는 선생님 한 분뿐입니다. 선생님이 그 편지를 받으시고 그의 바람대로 그의 결혼식장에 가서 어머니가 앉아야 할 그 자리에 앉아서 그 늠름하게 성장한 그 제자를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13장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후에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가르침은 너희도 스승이 되라는 것이었어요. 예수님 닮은 스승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또한 교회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젊은 세대들에게 예수님 닮은 스승이 되어야 하는 사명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명 앞에 매 순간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은 교사, 예수님을 닮은 부모, 예수님을 닮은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